185
185.
15 บาท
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잠깐만요ครับ. 와, 벌써 달이 떴어. 와, 너무 좋아. 어떡하지? 너무 좋은데. 일단 오늘 하루 자보고 너무 좋다 싶으면 하루 더 자는 걸로. 아니면 다른 숙소 찾아가 보는 것도 괜찮고. 어우, 개운해. 인터넷도 안 되고 와이파이도 안 되고 전화도 안 터져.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너무 좋아. 지대가 높아서 그런가 과자도 빵빵하네. 터질라네. 기압이 낮아서 그런가? 질소를 샀는데 과자가 들어있네. 밥이 왔습니다. 내 혼자 다 먹으라고? 와, 이 많은 거를, 이 인분인데 다 먹는 걸 보여줄까? 가능은 하지만 닭이 들어간 국물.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그래, 이 정도면 800바트 줘도 맛있나? 다 먹었어. 귀여워. 맥주 한잔 먹어줘야지. 한번 그래도. 아, 좋아.
기다리고 기다리던 밤이 되었어. 근데 6시 16분이야. 밤이야. 6시 16분이야. 어둡긴 한데 아직 별은 없고 달만 좀 밝네. Sorry? What is it?
เนื้อ
เนื้อ
medium rare.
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오.
Thank you.
이거를 줬어. 소고기 medium rare래. 와, 땀 너무 싫어. 뭐라도 줘야 되겠는데 하나 더. 뭘 주지? 저쪽에 계신 분이 주셨어. 아름다운 밤에 아름다운 사람, 아름다운 고기. 아, 사진 안 찍었네. 영상도 안 찍고. 뭘 좋아할지 몰라서 소주를 한 병 사줬어. 요거트 맛으로. 오, 별 보기 시작한다. 우와. 대충 손짓발짓 섞어가면서 안 되는 태국어로 애들이 영어를 거의 거의 못해서 영어를 못 알아들어. 그래도 뭐 의사소통 됐잖아. 그럼 됐지. 더 열심히 해서 좀 더 많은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. 그래, 내가 태국어 공부를 안 했으면 이런 의사소통도 안 되지. 쟤도 영어를 못하면. 그나마 조금이라도 해서 단어로 하나하나 이어붙여서 손짓발짓으로 대화도 하고. 이게 내가 원하던 거였는데 좀 더 열심히 하고 좀 더 오래 하면 더 많은 대화를 할 수 있겠지, 태국 사람들이랑. กินกินกินเลย ผมมาที่นี่
อืม
เพราะว่าดูดาว
อืม
ผมดู Silly Fools.
อ๋อโอเคโอเค ซีฟู <laughs> อ ยู่ด้วยกันฟัง อยู่ 30 40 ศิลปูบิ๊กแอดอ่านเนี่ยบิ๊กแอดอ่านยาก อืมมามาเอา อ่างนอนหนูออนมอนมอนซี มอน ซีมอน
ผมชอบ Silly Fools. <laughs> 어 어, 어. <laughs> 마마 나누 안 아, 시몬. 음.
อู้ good good I like I like โอเคเยี่ยมชอบชอบ
<laughs>
ดาวดาว
오, stupid.
จันทร์สวยนะเชียงดาวดูดาวดูจันทร์
ใช่ ใช่
ใช่ไหม เดี๋ยวพรุ่งนี้ดูดาวดูมอสุดแล้วก็
밤 산책 나왔습니다. 사람 아무도 없고 갑자기 개 튀어나올까봐 살짝 쫄이긴 한데 배가 너무 불러서 좀 걸어야 될 것 같아서. 아, 우리 옆방에 그 넝 친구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는데 태국어로 얘기하는데 뭐라는지 90%는 못 알아듣겠어. 좀 천천히 얘기해라 해도 겁나 빨리 얘기해. 알아들을 수가 없어. 아, 별 겁나 잘 보이는데 나중에 설정 딱 해가지고 별 사진도 찍고 유튜브 영상 올릴 때 별 사진도 같이 올려놓겠습니다. 근데 겁나 추워. 우와, 다 추워, 추워, 추워. 다들 자고 있네. 아침 식사가 왔습니다. 죽이네. 죽이나.
죽 같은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기는 오면 잠을 9시, 10시엔 자고 4시부터 하루를 시작해야 돼. 새벽에 개들이랑 닭이랑 막 패싸움 하는가 쉴 새 없이 울어제끼네. 12시 좀 넘어서 자가지고 별 보러 나왔는데 딱히 뭐 많긴 했는데 사진이 잘 안 찍혔어. 3시 반쯤 다시 잤지. 그리고 개들이랑 닭들이랑 하도 짖고 울었어가지고 눈을 떴는데 4시 반이야. 오, 별이 잘 보일라나 싶어서 나왔는데 오, 별이 훨씬 잘 보였어. 밖에 공용 공간에 보조 배터리 충전시킨다고 꽂아놨는데 어쨌건 뭐 충전이 안 되고 있어서 전기를 차단하나 봐. 아침에 한 6시, 7시, 7시는 돼야 전기를 다시 틀어주는 것 같아요. 4시 반쯤에 일어나서 잘 있나 충전되고 있나 싶어서 가봤더만 오! 보조 배터리 없어. 너무 훔쳐간 거야. 정말 치안 좋고 살기 좋다고 해가지고 마음을 내가 너무 놓고 있었나. 무슨 누가 가져갔지 싶어. 저 옆 텐트 노모한테 누가 내 보조 배터리 가져갔다 했더니 이거냐면서 자기가 <laughs> 꺼내전에 보니까 지가 배터리가 없었나 봐 핸드폰 말도 안 하고 새끼 막 그래 찾았으니까 됐지. 나쁜 의도는 없었을 게. 2시간 1시간 1시간 잤네. 4시간 잤네. 와, 근데 새벽 진짜 추워. 이거 코 시려 이렇게. 요 모자 이렇게 덮고 자는데 이렇게 덮고 이렇게 이불 이렇게 덮고 자는데 요 코랑 입이랑 얼굴 시려워. 어쩌면 해 뜨고 이러면 또 더워지겠지. 어쨌건 새벽 4시 반에 나왔을 때 별 진짜 많았어. 진짜 멋있었어. 사진도 찍고 한참 동안 멍 때리고 하다가 목 아파가지고 다시 자러 갔지. 여기서 하루 더 잘까 했는데 뭐 먹고 인터넷 되는 카페 가가지고 대충 한번 찾아보고 해가 떠오르네. 더워지겠네. 와, 경치 하나는 진짜 좋네. 카페로 가서 인터넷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สวย สวยไหม สวยไหม <laughs> ใช่ครับ 120 บาท
สวย สวยไหม เอานี้เนาะ ค่ะ120เที่ยวคุณ
<laughs>
หนาวไหมหนาวเกาหลีหนาวกว่านี้
นิดหน่อยหนาว หนาวนิดหน่อย
หนาว เกาหลีหนาวกว่านี้เนาะ
<laughs> 120 บาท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인게야?
가. 드립 커피를 주문했습니다. 자, 이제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다음 숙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다음 숙소는 무앙콩이라는 동네인데 <clears throat> 사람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. 한적하게 조용하게 쉬다 올 수 있는. 코콩캅! 잠깐만요, 캅. 가서 책 읽고 조용히 쉴 수 있도록. 물론 또 친구가 생긴다면 얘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친구가 굳이 안 생겨도 괜찮으니까 조용하게 따분할 정도로 조용하게 좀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태국인 친구를 또 만들고 싶다는 생각도 듦과 동시에 참 이율배반적인 알라이까다이 어떤 상황이라도 좋습니다. 나는 여행 중이니까 가봅시다. 아, 계산해야 된다. 사장님 돈 줘야지. 코쿤캅. 아한 아로이막. <laughs> 아로이막. 코쿤캅.